안녕하세요. 헬렌쿠킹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맛있는 스콘과 함께 곁들여 먹으면 정말 고소한 풍미를 자랑하는 정말 영국식 정통 어, 클로티드크림 만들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어, 저는 십이 년 차 영국에서 베이킹을 강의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이천십 년도 제가 영국 어, 파이브 스타 호텔인 만다린 오리엔탈 어, 호텔이라는 곳에서 afternoon tea 담당 페이스트리 셰프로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저희 호텔에서 최고로 인기가 많았던 정말 맛있는 스콘 레시피를 어, 제 또 다른 채널인 영국헬렌, 유케이 헬렌 채널에서 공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그곳에 들어가셔서 어, 뭐 구독도 하시면 더욱 좋고요. <laughs> 시청해 보시고 맛있는 스콘, 영국 정통 스콘 만들기를 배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쉽고 간단한 그러나 정말 완벽한, 어, 식감의 클로티드크림 만들기 엠피 파이브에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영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더블 크림을 육백 밀리리터 준비했는데요. 한국에서도 지방 함량이 높은 생크림을 준비하셔서 칠십오 도로 세팅을 하시고요. 어, 열두 시간 동안, 어, 타이머를 맞춰두세요. 열두 시간 후에 불이 다 꺼진 상태에서 다시 칠십오 도로 온도를 맞춰주시고요. 삼십 분간 뚜껑을 열고 계속 조리를 할 건데요. 지금 바닥을 제가 이렇게 긁어봤을 때 전혀 바닥에 눌러붙어 있지 않죠. 이렇게 가끔씩 휘저을 건데 한 약 삼십 분 동안 수분을 날리면서 가열을 계속 칠십오 도 상태를 유지하면서 하실 건데, 어, 탈까봐 휘젓는 게 아니고요. 농도를 수분을 날리면서 골고루 섞어주기 위해서, 음, 휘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골고루 섞였으면 또 그대로 뚜껑 연 채로 수분을 날리면서 두시고 이 상태를 십 분에 한 번씩 반복하시면 총 세 번 정도, 세 번, 네 번 정도 하시게 되겠죠. 온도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마지막에 끝날 때까지 칠십오 도로 고정입니다. 어, 사실 클로티드크림 만들기를 일반 냄비에 하신다면 정말 힘들 거예요. 우유 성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잘 타버리는데요. 어, 엠피 파이브가 중탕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완벽하게 나오더라고요. 중간에 열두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휘젓지 않았는데도, 그리고, 어, 정말 엠피 파이브에 하시면 좋은 게 중탕이기 때문에 눌러붙지 않고 휘젓지 않고, 그러나 저온으로 계속 유지하셔서 최대한 오래 두셔야 정말 풍미가 좋은 클로티드크림을 드실 수 있거든요. 오븐에도 하실 수가 있는데 최저온에서 거의 어, 멸균시킨다는 생각으로 어, 가열을 하는 건데 엠피 파이브에 하는 게 결과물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용기에 잘 담으셔서 냉장고에서 약 세 시간 이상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굳혀주세요. 이건 제가 호텔 셰프로 일할 때 매일매일 어, afternoon tea를 위해서 만들었던 스콘 레시피 그대로 제가 만들어서 오늘은 직접 집에서 엠피 파이브에 만든 클로티드 크림과 함께 먹어보려고 스콘을 좀 구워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어, 우리 주부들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날마다 아침 이른 시간부터 밤 늦게까지 수고하잖아요. 때로는 나를 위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스콘 구우셔서 클로티드 크림과 잼과 함께 샌드해서 드셔보세요. 나만을 위한 시간 가끔은 필요한 것 같아요. 잘 구워진 스콘은 이렇게 가운데 결이 생겨요. 갈라지듯이. 어, 보이시죠? 그 사이에 칼이나 뭐 이런 팔렛 나이프나 이런 걸 살짝 넣으셔서 벌리시면 쉽게 벌어지거든요. 반이 잘 나뉘어요. 어, 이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영국에서 정통 스콘을 드시는 방법이에요. 영국인들이. 음, 한쪽은 클로티드 크림을 듬뿍 발라주시고요. 저는 클로티드 크림을 좋아해서 좀 듬뿍 바르는 형이고요. 한쪽은 라즈베리 잼이나 스트로베리 잼을 발라주시고, 그리고 두 개를 다시 덮어서 샌드해주세요. 그리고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오후 나른한 시간에 나만을 위한 시간, 여왕님이 부럽지 않은 시간이죠. 이런 스콘과 함께 따뜻한 티와 함께 내지는 커피와 함께 드셔보시면 여러분들 입속에 가득한 클로티드 크림의 고소함과 딸기의 달큰함, 그리고 스콘의 어, 풍미를 즐기시면서 행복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힘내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